어 <laughs> 애들이 우리가 축구를 하고 잠깐 이제 사람 데리러 한 명 더 두 명 더 오기로 해가지고 잠깐 사람 데리러 앞에 잠깐 갔다가 다시 왔는데 그새 초등학교 저학년 애들이 막 피구랑 막 하고 있는 거야. 조그만 애, 조그만 애들이. 그래서 아 이거 어떡하지? 아 씨, 내가 막 인상 썼고 야 삼촌들이 먼저 하고 있었어 꺼져 막 이럴 수도 없잖아 사실. 같은 이제 동네 사람인 것 같은데 이웃 주민인데 가 어떻게 그러냐. 또 걔네가 또 울어가지고 뭐 엄마 데리고 와가지고 왜 우리 애 개를 죽이고 그래 하면 아 죄송합니다 제가 <laughs> 축구가 너무 하고 싶어서요 막 이럴 수도 없으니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어 결국에는 아 돈으로 꼬셔야겠다 해가지고 돈으로 그 우리 편집자 <laughs> 내가 그때 지갑이 없어가지고 편집자가 지갑에서 만 원 꺼내가지고 얘들아 이걸로 아이스크림 사 먹고 남은 돈 갖고 와. 그리고 애들이 여섯 명이 있었, 아, 다섯 명 있었거든. 요즘 아이스크림 할인점 같은 데 가면은 하나에 삼백 원, 오백 원씩 한단 말이야. 뭐 비싸도 한 천 원 하겠지? 천오백 원? 어, 뭐 다섯 명에 한 삼천 원 남잖아요, 최소. 근데 애들이 그냥 가더라? 만 원 먹고? 어, 다시 안 돌아오더라? 어, 만 원 먹고 안 돌아왔어. 아, 괜찮아. 뭐 애들한테 뭐 만 원 주고 그냥 이천 원씩 좋은 아이스크림, 아주 고급 아이스크림 먹었나 보지. 예, 근데 애들이 웃긴 게, 그리고 한 오 분 있다가 어, 도, 돌아와가지고 잔돈 갖고 왔는가 했더니 저희 울산큰고래 맞죠? 울산큰고래님이죠? 지티에이 파이브 지티에이 파이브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 아닌데 이러고 이제 한 삼 분? 오 분 지났는데 갑자기 어, 어머니가 갑자기 등장하시는 거야. 아 조졌다. 야씨 내가 애들 어? 아이스크림까지 사줬는데, 물론 종원이가 사줬지만 아이스크림까지 사줬는데 우리가 자리 뺏었다고 일러 바치는 거 아닌가. 이것도 동네 이웃 주민끼리 한번 고성이 오가는 건가? 그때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유튜브 하시는 분 아니세요? 유튜브 한다는데 울산큰고래 막 이러는 거야 그 어머니께서. 아닌데요? 이래서 근데 애들이 계속 아 맞아요 울산큰고래 맞아요 이러는 거야 나한테. 그래서 아씨 큰일 났네 이거. 얘들이 계속 소리 지르면은 이거 분명 어그로 끌려가지고 더울 것 같은데 싶어갖고 아 예 맞아요 빨리 사진 찍고 그냥 보내야겠다 생각해갖고 아, 아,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사진 원래 찍 사진 찍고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냥 그냥 계속 축구를 했단 말이지. 어 근데 걔네들이 사진을 받고 그냥 땡이 아니라 갑자기 그 이제 친구들을 여러 명을 이제 데리고 온 거야. 거의 에어 쌌어 풋살장을. 그리고 <laughs> 영상을 막 찍는데 약간 하, 진짜 동물원의 원숭이를 이제 그런 원, 동물원의 원숭이한테 바나나 주는 느낌이었어. 아 진짜 내가 동물원의 원숭이가 된 기분. 그 우리 그 풋살장이라는 그 우리 사이에서 내가 막 재롱 막 개인기하고 막 재롱잔치 막 하고 애들이 막 깔깔깔 하면서 막 영상 찍고 막 그러는 거야. 아니 근데 진짜 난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그 친구들이 나를 어떻게 알아보지? 그렇게 어린 친구들, 진짜 어린 친구들이거든. 진짜 어린 친구들. 어떻게 나를 알지? 어, 아.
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이 유튜브라는 게 진짜 접근성이 어마어마 무시무시하게 하, 좋다. 접근성이 정말 좋다. 정말. 그래서 진짜 내가 방송 진짜 깨끗하게 해야겠다. 이런 어린 친구들도 내 방송 보는데.